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금요일 아침 뉴스 퍼레이드 이상목입니다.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전격 열렸습니다. 한미 정상은 공동성명을 통해서 북한의 한국에 대한 어떠한 핵 공격도 즉각적이고 압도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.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이 워싱턴 DC에서 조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미 정상이 채택한 한반도 핵억제, 핵작전 지침 공동성명의 핵심은 일체형 확장 억제 시스템의 확립입니다. 즉 한국도 일정 범위 내에서 미국의 핵무기 운용에 공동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. 미국이 핵자산 운용에 따른 임무 배정을 문서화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
미국이 동맹국 한국에게 제공하는 특별한 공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공동선언문엔 한미 양국이 핵 운용을 위한 정보 공유와 기획, 연습, 훈련 등을 함께하고 미국의 핵과 한국의 재래식 전력을 통합 운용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. 한미 정상은 공동성명을 통해 북한의 한국에 대한 어떠한 핵 공격도 즉각적, 압도적, 결정적 대응에 직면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한미 작전 지침을 승인하는 성명이 나와 매우 기쁘다고 했고, 바이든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 위대한 일을 해냈다고 평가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나토 기조 강연에서 북러 군사협력도 비판했습니다.
불법적인 군사 경제 협력을 무력화하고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재건을 위한 포괄적 지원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.
윤 대통령은 2박 5일간의 나토 정상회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워싱턴을 출발해 한국 시각으로 오늘 밤 서울에 도착합니다. 워싱턴에서 TV조선 조성호입니다.